칠월 삼십일, 네, 칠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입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자, 날씨가 폭염주의보 계속 내리고 기후적, 기후가 예, 지금 지구 온난화 뭐 여러 가지 말 때문에 예, 상당히 지금 덥습니다. 그래도 이 시간 우리는 또한 은혜를 받아야 될 시간이기 때문에 그 은혜를 하나님 말씀 안에서 나누겠습니다. 이웃을 하나님을 사랑한 다음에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그러면 자신에게 사랑이 없으면 이웃을 사랑할 수가 없어요. 자신같이 사랑하라고 했으니까는. 그러면 자신은 뭡니까? 자신의 사랑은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그죠? 예, 이렇게 너희 하나님을 사랑한 그 마음이죠. 그 자신이죠. 그러면 그렇게 사, 사랑을 해서 받은 게 뭐냐는 거죠. 받은 게 있기 때문에 이웃을 사랑하라. 그것을 이웃에게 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이 부분을 쉽게 표현해 드릴게요. 내 자신이 이, 좀 쉬운 걸로 교통법규를 잘 지켜주면은 나 자신을 위해서 지키지만은 그게 사실은 이웃을 사랑하는 거죠. 왜냐면 이 법규가 왜 필요합니까? 그렇죠. 보호하기 위해서죠. 나를 보호하고 또 이웃을 보호해 주기 위해서 지키지 않습니까? 법이라는 게 그래요. 법이라는 게 혼자 있을 땐 법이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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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이 살아가기 때문에 법이 필요해요. 사랑하기 위해서 그런 거죠. 사랑 때문에. 무슨 얘기냐면은 사랑은 하지 말아야 할 게 있고 할 게 있지 않습니까? 이건 배워야 되는 거거든요. 알지 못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뒤죽박죽이 돼버, 예, 뒤죽박죽 돼버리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이해를 하시면 쉽단 말이죠. 그래서 그냥 혼자 있을 적에 제한속도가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근데 다른 차들이 있기 때문에 내 자신을 지키고 다른 사람을 지키기 위해서 제한 속도가 필요한 거죠. 왜냐면 속도가 어, 저 없, 규제가 없으면, 제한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눈 깜빡할 사이에 사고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워낙 빠르다 보니까는. 그래서 속도에 제한을 두는 거죠. 그 차선 변경 같은 거, 그 속도가 있는데 자기만 하고 싶다 해서 하게 되면 다른 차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이게 법이 사랑이란 말입니다. 사랑이 많으면 법이 필요가 없어요. 이해가 되시죠? 전부 사랑하는 사회라 그러면 무슨 법이 필요하겠습니까? 예. 사랑이 안 되기 때문에, 사랑을 못하기 때문에 법이 필요한 거죠. 그렇죠? 예. 절제가 필요하고 여러 가지 필요한 거죠. 보호를 해주려니까는, 자기도 보호하고 이웃을 보호하려니까는, 예. 이런 부분 잘 이해하세요. 예. 이거를 우리가 이제 말씀, 이제 말씀에 이제 입각해서 다시 한번 보자는 얘기죠. 이 부분 어떤 게 생각날까요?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목숨을 사랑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게 어디선가 생각나지 않습니까? 구약의 신명기를 보시면은, 자, 일 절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그래서 왜 말씀으로 하시냐면 가르쳐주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즉 이들이 하나님을 잃어버린 상태에서 애굽에 있었을 적에는 바로라는 그 신에 의해서 어떻게 됩니까? 핍박이 오고 고난 속에 그냥 빠져버리죠. 그래서 거기서 하나님이 열 가지의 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끌고 나왔으면 이제 어떻게 하겠어요? 이 부분 잘 이해를 하셔야 되거든요. 끌고 나왔어요. 그러면은 뭐만 있을까요? 그 백성들 속에는. 그치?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당했던 그 고난만 기억하겠죠. 그걸 그대로 놔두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 부분 속에서 행하시는 그, 그게 행한 게 사랑이거든요. 그 일을 행하시고 이끌어내신 다음에 말씀으로 가르쳐줘요. 이 말씀이 이게 지혜와 지식입니다. 이것이 어디서요?
그 땅에 들어가서 땅에 들어가거든요. 다른 땅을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 오 절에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 내용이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 말씀 안에 있는 것이 그 깨닫는 내용이 지혜와 지식입니다. 그래서 그 깨달은 것, 그 지혜와 지식 때문에 이 큰 나라 사람이라는 말을 듣는 겁니다. 정말 이들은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그래서 이 기도의 목적이 칠 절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신 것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그래서 기도의 결과, 기도의 결과 그 하나님을 가까이 함을 얻게 돼요. 그래서 가까이 함은 내용은 지혜와 지식이죠. 이런 부분들을 이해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구 절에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잃어버리지 말라. 네가 생존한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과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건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지금 금쪽 같은 금쪽 같은 내 자식, 이게 유행이 됐습니다. 그걸 뭐라고 그러는 게 아니고, 금쪽이라는 건, 금이라는 거는요, 자연스럽게 나온 게 아니에요. 금은 가공을 한 겁니다. 이 광맥에서 금이 함량되어 있는 그 광석을 찾아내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거를 재련을 해요. 그 재련을 해가지고 전부 찌꺼기를 다 빼놔야 순수한 금이 됩니다. 이 부분을 이해하셔야지, 여러분들 자식 아무 목적 없이 금쪽 같은 자식, 금쪽 같은 자식, 나중에 조금만 크면 그 아이 계속 사고 칩니다. 왜 그래요? 그 마음에 있어야 할 게 없이 금쪽으로 만들어 놓을 수는 없어요. 그럼 금쪽이 뭡니까? 금이 뭐겠어요? 인성이죠?
공부를 많이 하던 못하던 인성이에요. 인성이 좋아야 돼요. 공부를 덜 했어도 인성이 좋으면 사랑받습니다. 공부를 많이 해도 인성이 좋으면 사랑받고요. 그런데 공부를 많이 안 했는데 인성이 나쁘면은 사랑을 못 받아요. 아무리 많이 공부를 많이 해도 인성이 안 좋으면은 사랑을 못 받습니다. 근데 이 금쪽이라는 거를 왜 이렇게 일방적으로, 일방적으로 생각도 없이 그 단어들을 쓰냔 말이죠. 남용하냐는 거죠. 정말 이 금쪽 같은 거는 부모가 해줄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사회도 그렇고요. 정말 부모가 먼저 부모의 삶 속에서 다 그걸 배움으로 인해, 배움으로 인해서 금쪽 같아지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하나님의 이 말씀 안에서 이렇게 얘기할 적에는 애굽에서와 같은 그 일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그 사람을 다시 창조하는 거예요. 잃어버린 하나님을 다시 섬길 수 있도록, 그 말씀을 되새길 수 있도록 상기시켜주고 기억시켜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자녀들에게 가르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호와를 몰랐을 적에 일어나는 일들은, 그러니까 여호와는 마음의 형상을 자리잡게 하는 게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비유로 나와요. 비유로 그 마음을 땅으로 비유하거든요. 그 땅에 농사 짓는 것처럼 땅에 필요한 것, 인간이 먹어야 될 그 부분들을 땅에서 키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마음에 인생이 살아가면서 필요한 부분들을 다 심어줘야 되는 거예요. 가르쳐줘야 되는 겁니다. 그런 거 없이 내 자식만 내놔봐야 세상이 엄청 힘들어요. 그래서 자식을 먼저 진짜 금쪽으로 만들어 놔야, 예, 인성을 제대로 만들어 놔야 그 아이들이, 그 아이들이 서로 보호를 해주는 겁니다. 그런 인성이 없이, 없이는요, 서로 보호해 줄 수가 없습니다. 이걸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구약에서는 이렇게 돌에다가 썼어요. 돌판에다가. 근데 그 돌판에 쓰니까는 이해를 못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오셔가지고 마음판에 새길 수 있도록 이미 다 예언을 해주셨죠. 에스겔 선지자, 구약의 이사야, 예레미야를 통해서 뭐라고 그럽니까? 새 영이 너희들에게 이제는 돌판이 아니라 마음판에 예, 새길, 새겨야 되는 그 말씀을 주신다고 그러죠. 그래서 그게 복음이고 그게 사랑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잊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예, 잊어버리면은 부패하게 됩니다. 십육 절에 스스로 부패하여, 부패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자기를 위해 어떤 형상대로든지 우상을 새겨 만들지 말라. 남자의 형상이든 여자의 형상이든 땅 위에 있는 형상, 땅에 기는 형상, 하늘에 있는 형상, 그거 자체가 미혹하는 겁니다. 네. 자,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었다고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택하시고 너희를 새 풀무불 곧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사 자기 기업의 백성을 삼으시는 것이 오늘날과 같, 오늘과 같아도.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가나안 땅을 들어가려면 반드시 요단을 건너야 되거든요. 이 부분을. 그래서 여러분들 장례식 치를 적에도 요단강을 건너가서 만난다고 그랬죠. 며칠 후 며칠 후. 그래서 이 요단의 뜻을 모르면은 찬송가 불러도 못 건너가는 겁니다, 이게. 그 의미를 여러분들이 모르고 저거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굉장히 위험해요. 미혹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서로 은혜를 나눈 겁니다. 자, 다시 신약의 누가복음으로 옵니다. 그러면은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마음에 뭐가 있어야 돼요? 이 다하며, 다하며라는 뜻이 뭡니까? 이게 all이에요. All 전체. 마음 전체를 얘기하고 목숨 전체를 얘기하고 이 다하며 다하며가 다 그, 그 뜻이거든요. All이에요. All. 영어로 all. 전체. 예. 그래서 그 안에 그러니까 느끼는 부분 그 전체를 얘기하는 거죠. 그걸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법이 됐, 법이 되었죠. 그래서 이 법이 정말 사랑을 하려고 하는데 구약에서는 그것만 하고 말았다 이렇게 돼버려요. 내가 율법을 지키고 말았다. 근데 거기에 뭐가 있어요?
뭘 율법대로 문자적으로만 따라가다 보니까는 율법대로 사랑하면 큰일 나죠. 미완성이에요. 율법대로만 하라 하지 마라만 하게 되면은 미완성이 된단 말입니다. 이 부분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율법을 잘 지켰으면은 그 다음에 뭐를 한, 이제 한 단계가 남아요. 어떤 과정이 필요하냐면은 복음화가 되어야 됩니다. 복음화가 되어야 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자, 복음은, 복음은 마가복음을 볼게요. 마가복음 일 장에 보면은 복음에 대한 뜻이 나오거든요. 자, 복음의 시작이다. 무엇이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시는 말씀이 예수 자신이 복음이에요. 이걸 이해하셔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복음인데 복음이 뭐, 뭐냐는 거예요. 그래서 기쁜 소식이라고 그러죠. 그럼 뭐가 기쁜 소식이 있습니까? 이걸 이해를 하셔야 되거든요. 기쁜 게 뭐겠습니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현상적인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죠. 근데 기쁜 것은 여러분들이 이 부분, 이거는 마음에서 느껴지지 않으면은 이거는 좀 넌센스예요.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그것 때문에 오신 거거든요. 복음 때문에 오신 겁니다. 그래서 이 복음은 율법을 완성시켜줘요. 왜냐면 법을 잘 지킨 사람이 할 수 있는 건 뭐겠습니까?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거는. 그렇죠. 못 지키는 사람들 잘 해주고, 또 문자에만 묶여가지고 또 법 가지고만 싸우는 사람들, 그 속에 정말 그 마음에, 예, 마음의 성품을 어떻게 가져야 되는가, 그 과정이 남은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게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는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비록 예, 지금 더운 무더위지만은 오히려 마음, 이 말씀을 깨닫고 마음에 좀 시원함을 느낄 수 있도록 예, 여러분들이 좀 찬양도 부르시고 말씀도 자꾸 기억하시고 다시 되새김하고 해서 힘을 주님이 주시는 그 힘으로 잘 무난히 지내시고, 예. 왜냐면 여름은 이 더위가 아니면은 열매가 맺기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 마음도 이 여름 속에서 열매를 맺기 위한 과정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여러분들이 깨닫는 은혜, 그 깨닫는 게 말씀을 깨닫는 게 은총이거든요. 은혜면서, 예, 그 말씀을 깨닫는 게 지혜예요. 예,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잘, 예, 생각하시면서 마무리를 잘 하시기를, 예, 축복합니다. 샬롬.